나 진짜로 <laughs> 아까 게임하는데 계속 보여.
아니.
<laughs> 너무 웃겨서. 네, 계속 그래서 어? 팔아? 막 이러면서.
평화가 함께함.
그리고 뭔가 힌트가 돼. 예.
제자여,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안녕하시오.
나 어그로 끌고 오고 있어. 나 쟤네 문 앞에 뛰고 와도 돼요?
<laughs> 정도는 어.
공개를 안 되나?
빠바방.
와.
라인님 어딨어?
왜요?
다리 왜 안 잡아?
왜요? 왜요? 왜요?
내가 잡을 수
야, 이거 뭐 있을 것 같은데, 하늘에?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뭐
없잖아요.
위도우 있는데요?
있어, 이 층에.
어, 있다.
이 층에 위도, 이 층에 위도, 이 층에 위도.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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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거기 디바, 디바니 거기 있으면 안 돼, 거기 있으면 안 돼. 거기 있으면 진짜 터져, 진짜. 그냥 거점에서 막아, 그냥 거점에서 막아, 그냥 거점에서 막아.
뒤에, 뒤쪽, 뒤쪽 뺍시다.
여기, 여기 있으면 위도 견제 안 돼요, 진짜로.
어우.
들어오세요.
내려와야 될걸?
정크, 정크.
어, 저기 라인 크게
어, 라인 필이다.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살리네.
부활 빠졌다.
네, 하영아 내가 튕겨낼게요.
적을 칠 시간이.
어, 방벽 좀 채울게요.
어, 뭐야, 절로 보내네?
라인, 라인 개피. 아,
이 층에 정크에
필요 없어요.
이 층에 정크 봐야 돼.
있어요.
이 층에 정크 봐야 돼. 어, 뭐야, 뭐야,
예,
어, 뭐야.
뭐야.
아, 아.
내가
저 힐 좀, 저 힐 좀, 저 힐 좀, 라인 힐 좀, 라인 힐 좀.
힐 한 번만. 이야.
다 궁이 왜 이 정도밖에 안 차지?
감사합니다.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파라 필인데. 파라 필. 나이스.
파라컷.
라인 저보다 공 빨리 차요.
<laughs> 메르시 아주 바쁜 영웅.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
말하는 거 봐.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
여기 위도 빠진 거죠?
네, 빠졌어요.
네, 빠진 거예요.
방벽 깨졌다, 쟤네.
어둠이 내려. 궁극기가 준비됐어. 두려워 말고
이제 앞으로 나가도 돼, 앞으로 나가도 돼.
메르시 짤.
그냥 메르시 없어서 앞으로 나가도 돼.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맥크리 필. 어, 이거 뭐야?
컷.
왜 이렇게 아파?
이제, 이제 빼요, 이제 빼, 이제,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오! 오!
나 타고 날아, 나 타고 날아.
어, 어, 어,
이, 이걸 힐러가 다 잘렸다고?
어? 디바?
어.
안 돼.
민구 오졌고.
반복이야말로 완벽의 미학.
아, 일 한 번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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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제, 제가 계속 비비고 있어.
<laughs>
<laughs>
초월할 준비가 되었어.
저 들어가서 공 쓸게요. 아,
꿈을 체험하시오.
라인 컷.
그대야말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뭐야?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컷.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야타 컷. 자리야 보는 중.
오호. 필.
어디 갔어?
네.
남은 시간 육십 초.
방벽 부시자. 부셨다.
와.
피 없어요. 피 없어요. 아,
막았.
아이고.
저 힐 한 번 가능하신가요? 감사합니다. 사라졌어요.
오이씨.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자만은 조잡한 방패야.
남은 시간 삼십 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아, 아, 우리가 먼저 부시자.
남은 시간
있을 것 같아요.
승리는 우리의 운명이야. 그분을
저 공 와요. 어?
아, <laughs> 나 공 씹혔어.
날 살렸다.
어, 우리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오케이.
야, 십칠 킬 일 데스.
내가 돌아오.
죽여버렸다.
일 킬 일 데스. <laughs>
점수 영 대 영.
짝짝.
공수 변경.
아, 망나이스.
아, 오늘 맥크리 잘 되는데?
야.
띵띵 소리 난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허. 좋아요, 좋아요.
야타도 좋은 것 같고.
<laughs> 야비한 조합을 걸을 때가 없습니다.
더럽고 졸렬한 조합이래.
맞아, 맞아. 힐 밴만 제대로 들어가도 그리고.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라면 좀 먹겠습니다.
평타가 왜 이렇게. 네? 어?
뒤는 나한테 맡겨.
다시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님들 이거 안, 아, 이거 안 되죠? 여기에 스티커 못 붙이죠?
치료했다. 치료 실시. 다시 교전에 돌입해.
발언권 없다면서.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
정크. 파라. 정크 파라.
아,
어, 저 더 걸렸고.
강아지,
오리사 있네요.
디바, 오리사.
디바, 디바, 디바.
아, 펑.
왼쪽에, 왼쪽에.
나 감도가 왜 저러.
아, 나 또 더 걸렸어, 진짜.
아이고, 아, 나 너무 아파. 아.
빨리 들어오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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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셈.
내가, 파, 파라, 파라컷. 아, 나 죽는다, 한다. 아, 나 잘못 들어왔어.
메르시 개피해요. 짤.
땡길 돼요? 아, 아.
어?
아나. 아나 개피.
입구 쪽에 다.
아나 짤.
뒤에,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정크. 아나 짤. 어, 스겜이네요. 엄청, 엄청 스겜인디?
승리.
예.
진짜로 끝이에요?
최고의 플레이.
아, 이것도 연습해?
띵띵각.